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왜 고난을 유익이라고 하나요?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고난에 어떤 유익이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 믿으면 무조건 만사 형통일까요? 예수 안 믿으면 무조건 만사 불통일까요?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은 사람이나 잘 믿는 사람이나 잘못 믿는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고난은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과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마침내 고난을 통하여 그 사람을 다듬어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숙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담을 그릇을 준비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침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그에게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지난날 고난은 다 내게 유익이 되었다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를 잘 못 믿거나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당하는 고난은 그들이 잘못된 것을 깨닫고 돌이키기 전까지는 고난은 힘만 들 뿐이고 고난을 통해서 뭔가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꼬이고 막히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고난만 연속이 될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잘못된 것을 깨닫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길을 인도해 주셔서 잘못된 지난날을 회개하고 그리고 고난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왜 고난이 유익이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고난의 보자기에 쌓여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우리는 고난은 싫고 하나님의 축복만 원한다고 하면 그 예비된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유익이 되고 고난이 나를 다듬게 되고 고난이 나를 성숙하게 만들기 때문에 고난이 유익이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합력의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유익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